박민 사장님, 요즘에 친일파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예, 있겠죠.
어떤 사람이 친일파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딘가는. 국가 정체성이나 국가 이해에 반해서 일본 입장에서 일본을 뭐 이롭게 하거나 두둔하게 하는 사람, 이런 사람으로 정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주장한다든지, 그리고 일본의 정책을 무조건적으로 지지한다든지, 그리고 일본이 뭐 침략 전쟁을 할 이유가 있었냐 이렇게 묻는 사람이라든지, 그리고 위안부 피해에 대해서 가슴이 아파하지 않는 사람이라든지, 그런 사람들 강제징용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없다든지, 이런 사람들 친일파 아닐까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주변에 그런 분들 있습니까? 주변에 혹시 보신 분들 계세요?
제 주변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지금 이제 친일 논란이 계속 이제 좌파 역사학자들 그리고 민주당에서 친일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것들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KBS 관련해서도 지금 친일 방송 논란이 있는 게 사실인데, 아까 그 기미가요가 방송 중에 보도된 내용에 대해서 친일과 관련된 의도나 결과적으로도 친일로 볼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신 논거를 짧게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실래요?
예, 일단 그 내용의 오페라의 주제 자체가 서구 열강에 의해서 개항을 강요했던 일본의 그 하층민인 게이샤의 기구한 인생에 관한 내용이고, 기미가요 역시 기미가요를 찬양하기 위한 게 아니라 일종 일본의 특색을 반영하는 변주된 배경음악으로 사용됐다, 이런 걸 보고.
예. 예, 그래도 광복절에 그런 게 보도된 게 국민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기 때문에 사과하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저도 그 사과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을 이롭게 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우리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정신 나간 사람이죠. 지금의 논리라면은 일본을 용서하자고 했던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일본과의 화해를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노무현 대통령도 친일파로 아마 매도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논리라면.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친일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이승만 대통령의 뭐 독재 논란은 있지만 친일 부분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예, 친일 논란이 어느 누구보다도 반일을 했던 분이죠. 그리고 대표적인 반일 운동가고, 그리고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승만 대통령과 관련된 여러 가지 논란이 있는 것도 알지만, 우리 대통령들이 잘한 부분도 있고 못한 부분도 있지만, 특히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의 건국 대통령으로서 우리나라를 세우고, 그리고 또 한미 상호 방위조약 같은 것을 이끌어낸 역사적으로 아주 평가할 만한 부분이 있는데, 임기 말에 벌어진 일만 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을 매도하는 것은 좌파 역사학자들의 비뚤어진 역사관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예. 친중 세력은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제가 모르지만 뭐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중국은 높은 산봉우리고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거 명백한 실체가 있는 친중행위입니다. 그죠? 중국의 중국몽이라는 게요. 시진핑 장기 집권을 위해서 중국이 내걸은 것이고, 그리고 장기 집권에 따라서 세계 정세에 여러 가지 위협이 되고 있고 우리나라 안보에도 여러 가지 변수가 되고 있는 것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도 그 중국몽을 함께 하겠다고 한 것 자체가 친일과는 비교도 안 되는 친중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일본과 달리 일본은 35년간 강제로 우리나라를 유린했지만 중국은 수천 년간 우리나라를 유린했고 우리나라 것들을 자기들 것처럼 갖다 쓰고 이런 우리나라에게 피해를 줬고요. 가까이는 6.25 남침에 동조해서 우리에게 엄청난 피해를 준 나라입니다. 맞죠? 제가 갖고 있는 역사관에 문제 있는 부분 없죠?
예. 중국에 그런 부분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예, 예.
예,
어쨌든 KBS를 운영하시면서 이 삐뚤어진 반일 친일몰이 여기에 대해서 의연하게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민주연구원에서 친일 프레임으로 선거를 치르는 게 선거에 유리하다고 보고서를 낸 것도 기억하고 계시죠?
예, 본 기억이 있습니다.
예. 자, 흔들리지 말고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취임하시면서 사과를 하셨어요. 대국민 사과, 취임 직후에.
예.
어떤 이유로 사과하셨습니까?
저희 이전에 그 KBS 가버넌스가 있을 때 몇 가지 주요한 사안들에 대한 심각한 왜곡 내지 오보가 있었다는 지적들이 있었고, 실제로 상당 부분 그런 평가나 분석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왜곡 오보로 확인이 됐습니까?
그 이후에 드러난 사실로 일부 확인된 것도 있고, 또 뭐 방심위에서 지적당한 것도 있고 이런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정확하게는 지금 어떻게 확인이 됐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정확하게
예. 그러니까 네 가지가 그 윤지호 씨 출연시켜서 의인을 만들어준 인터뷰를 한 게 KBS였고요.
예, 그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윤지호 씨는 뭐 사기꾼이라는 게 다 지금은 입증이 됐습니다.
드러났.
민주당이 그때 당시에 깊숙하게 개입이 돼 있었던 사건이고, 그리고 채널A하고 한동훈 검사장하고 당시에 검언유착이 돼 있었다는 보도도 결국엔 허위였고요. 그리고 오세훈 시장 생태탕 보도, 이것도 선거 전에 선거에 영향을 미치기 위한 보도였다고 판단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김만배 녹취록 보도도 역시 날조된 보도였는데 KBS가 아무런 검증 없이 보도한 것도 사실이죠.
허위로 드러났. 네.
예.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깊은 책임감을 느끼십니까?
네, 느끼고 있습니다.
예. KBS가 예를 들어 보수 정부에 대해서 유리한 보도를 하도록 유도하거나 또 그렇게 경영을 하거나 한 뭐 그런 방침이나 이런 게 있습니까? 아니면 그런 사례들 내부적으로 논란이 됐던 사건들이 있습니까?
저는 어쨌든 제가 와서 처음에 약속한 부분 때에서 보도 제작 편성에 있어서는 제가 직접적으로 개입한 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9개월 동안.
예, 9개월 사이에 편파 보도다 해서 논란이 됐던 부분에 대해서 수용을 할 만한 지적을 수용을 할 만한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까?
저는 없다고 판단하고 있는데 일부 지적을 받은 바는 있습니다.
예. KBS는 공영방송입니다. 누구의 편이 돼서도 안 되고요. 우파 편, 좌파 편 어느 편을 들어서도 안 됩니다.
1분 더.
국민의 편에 서서 국민들이 KBS에 보도됐다면 믿을 수 있는 그런
아니, 1분 더 쓰셔도 됩니다.
아니요, 됐습니다.